지금 동대문구 체육관 나와 있는데 2년 만에 주짓수 시합 뛰러 왔습니다. 아, 퍼플 벨트 첫 시합이고 88kg급. 이게 뭐 <clears throat> 흔히 볼 수 있는 주짓수 시합장 풍경입니다. 이게.
팀 고릴라 주짓수 남선우 선수 H.
그때 방금 해서 88kg인데 86.5인가 나왔어요. 어차피 체중 남을 건 알아서 아침에 계체 전부터 먹었는데 아, 속이 안 풀려가지고 힘들어. 좀 더 해야겠어.
SMP 체크맨 임영철 선수, SMP 체크맨 임영철 선수, UCT 팀루츠 작전 최진아 선수 B매트로 와주세요. 그래플러스 파라다이스 이경재 선수 지금 즉시 H매트로 와주세요.
가자 가자 뚫뗅 가자. 뚫뗅.
아, 예. 묻지마 척 하나요, 묻지마 척.
얘 잘못했어요. 지금 40경기로 돼 있어요.
이번에 들어온
그러면 뭐 우리랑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껴주는 거야?
네. 그렇게 하약가 선생님 그렇게 하기로 했다는데.
김정현님은
여자 adult blue 마이너스 69kg 트랩 주짓수 황서영 선수, 팀 고릴라 주짓수 최송이 선수 2매트로 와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TNT 의왕 주짓수 홍준혁 선수, TNT 의왕 홍준혁 선수 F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기나 보다. 이기나 봐, 너. 나이스.
남자 중등부 마이너스 65kg 김지웅, 조민준 선수, 김지웅, 조민준 선수 지금 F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웨이브 주짓수 김동일 선수, 웨이브 주짓수 김동일 선수 A매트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본주짓수 엄태윤 선수, 본주짓수 엄태윤 선수 2매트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어려운 운동이고
원래
4학년이야?
아, 첫판 이기고, 아, 첫판이래. 아, 배드인 좋아서 한 판 부전승 받고, 그러니까 5명이 나와서 한 판 부전승 받고 첫판 했는데 첫판에 지고 말았습니다. 이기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그냥 버팅길 걸 괜히 패스해가지고 완전 굳히기 해보겠다고 넘어갔는데 그 다리가 잡혀가지고, 엔간하면은 다리 잡혀도 방어를 하거든요. 근데 엉덩이 끼치랑 같이 잡히니까 이게 뭐 뒤에서 잡고 있으니까 뭐 할 수가 없더라고. 그리고 거의 백 잡힐 뻔해가지고 어드 받아가지고 어드 하나 차이로 졌네. 아, 4초 남기고. 아, 근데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쁘지 않았어가지고 다음에 또 하면 될 것 같아요. 스타일은 조금 바꿔야겠어. Underover나 아니 더블 언더 계속하니까 안전하긴 한데 나도 조금 힘들어서 그냥 다른 기술로 좀 더 공격적으로 하는 게 좋지 않나 싶기도 하고, 드디어 내 가드를 해제할 때가 됐나 싶기도 하고. Top이 좀 힘들거든요. 가드는 일단 등을 땅에 붙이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다리를 같이 쓰니까. 근데 top은 다리랑 막 팔이랑 미는 거를 몸으로 받아내니까 더 힘들단 말이에요. 아, 물론 가드도 뭐 힘든 부분이 있지만, 그래서 가드를 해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아쉽구만. 그거 앱솔 재밌어 보이던데 앱솔을 가고 싶었는데. 아, 제가 상성이 그 맞는 상대가 있는데 스탠딩 많이 하고 뭐 하프 가드 주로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랑 하는 걸 더 저 맞죠? 제 스타일에. 이번에 만난 사람은 그냥 그러니까 그 주짓수적인 주짓수를 하는 사람이 저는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냥 깃 많이 활용하고 lasso 잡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스타일이 조금 힘들어. 정면으로 받아주면 좋은데.
그리고 이게 경기 시간이 7분이다 보니까 끝나질 않아, 경기가. 점수 붙이기를 계속 하려는데 끝나지 않아. 즉, 제 초반에 엄청 빨리 땄잖아요, 2포인트를. 그래서 그거를 끝까지 잘 갖고 갔어야 되는데 막판 되니까 힘 빠지는 것도 있고 주짓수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퍼플벨트 첫 시합은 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하면 되니까. 2년 만에 나간 건데 뭐 경기 감을 조금 잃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이제 무산소 웨이트 하는 날 말고 저기 웨이트 안 하는 날은 유산소를 조금씩은 해야겠어요. 몸이 조금 너무 안 움직이긴 하더라고요. 끝나고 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앱솔 상금이 60만 원이었는데, 아, 그걸 그 한 번만 포인트 안 줬으면은 어떻게 체급 이기고 갈 수도 있었는데, 보니까 해봤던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기고 지고 했던 사람들이랑 뭐 가능성은 있었는데 뭐 졌으니까 오늘은 할 말이 없습니다.